이번 판은 케이틀린 블리츠 대 코그모 룰루입니다. 케이틀린이 보통 기민한 발놀림을 많이 들고 이번 판도 사실 기민한 발놀림 들어도 나쁘지 않은 판이거든요. 왜냐하면 상대가 둘 다 원거리 챔피언이기 때문에. 근데 아까 기민한 발놀림을 하기도 했고 치속도 한번 보여주고 싶었고, 블리츠 같은 그랩류랑 할 때는 딜을 좀 빡세게 넣는 게 중요하잖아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그래서 어쨌든 제가 최대한 피관리 잘해두고 블리츠가 그랩했을 때 당연히 기발보다 치속이 딜링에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
미니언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을 처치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방금 같은 상황에서도 어떻게 보면 치속이어서 이득을 많이 본 거죠. 기민한 발놀림이었으면 여기서 별로 딜을 빡세게 못 넣었겠지만 치속을 들어서 이득을 좀 많이 봤네요. 일단 제가 체력은 없거든요. 지금 코그모는 죽어서 집 가서 롱스도 사고 물약도 샀어요. 근데 저는 이 킬을 먹어서 현상금이 붙어있지만 결국 집에는 못 갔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에 조금 조심하면서 비에프나 곡괭이 나올 때 집을 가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Q를 맞추면 치속이 발동되고 라인 푸시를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얘 왜 빼죠? 여기 덫을 찍고 깔아주고, 어, 펀치를 뭔가 조금 늦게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잡았네요. 지금 이거 이제 밀면 비에프 나오죠? 항상 이럴 때도 상대 때릴 수 있으면 상대 때리고 치속 이용해서 빠르게 푸시해주는 게 좋아요. 오케이, 집 가겠습니다. 비에프 나오면 당연히 비에프 사야죠. 핑와 사주고. 자, 여기서는 최대한 안 죽으면서 킬을 계속 딸 수 있으면 따줘야 돼요. 이게 제가 지금 현상금이 초반부터 삼백 원 쌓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코그모한테 죽는다? 그러면 결국 저랑 코그모랑 돈이 똑같아지는 거란 말이죠. 그 점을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. 지금 이렇게 라인 좀 쌓아놨죠? 여기서 이제 압박을 하는 게 좋은데 방금 블리츠 그레이 빠졌거든요? 그럼 이제 두 가지죠? 이런 식으로 지금 블리츠가 올라가서 바위게를 봐주거나 아니면 이제 bottom을 압박을 한다거나. 저는 개인적으로 bottom을 압박하는 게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해요. 이거는 왜 압박하는 게 나았냐면 어차피 블라디가 없어요. 블라디가 없이 미드 정글과 정글 서포 이 대이. 그럼 당연히 상대가 유리하겠죠. 그래서 그냥 안 가고 저런 거는 bottom에서 이득을 더 보는 게 맞아요. 라인을 땡기자는데 땡기면 안 되거든요. 저는 밀게요. 케틀로 라인 땡기면 케이틀린 픽의 의미가 없어요. 물론 밀기만 하다가 죽는 것도 무조건 잘못이긴 하지만 밀었을 때 이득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. 라인을 오히려 밀어놔야 상대가 이제 씨에스 먹다가 그랩에 끌리기도 하고, 또 제가 치속이기 때문에 철거 더 빨리 할 수 있어요. 봐봐요. Q를 맞추고 치속이 발동된 상태에서 타워를 치면 더 조금 더 빠르게 밀 수 있죠.
이런 느낌으로. 까비. 덫은 여기다 깔아도 좋고, 아니면 잠깐만요.
정의의 전투를 날려보시죠.
여기 타워 위쪽에다가. 케이틀린은 평타 친 다음에 상대가 이렇게 달려온 다음에 이큐평 넣으면 딜교환에서 굉장히 이득을 볼 수 있어요. 이런 거 좋지 않아요. 이게 왜 블리츠가 그랩을 들고 있어야 오히려 압박이 되는데 자꾸 뻘로 날리면 제가 푸시를 하기가 조금 애매해집니다. 결국 제가 지금 비에프가 빠르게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블리츠가 그랩을 해줘야 돼요. 이득을 더 보려면. 그래, 이거지. 어. 아, 이게 이렇게 돼? 아, 약간 이거 아쉽다. 여기서 따고 온 헤카림이. 이거 이번에 잡으면 좋은데. 점멸 없잖아.
이 일에 적합한 무기는
나이스. 이거 되게 안 맞네. 이러면 괜찮죠. 근데 E 날라가면서 Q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E를 쓰고 Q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E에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정직하게 E, Q 이렇게 쓰면 상대가 슬로우 걸리면서 Q를 맞는 느낌인 거예요.
총대 매는 걸
이렇게 타워에다가 더 깔아줘서 상대가 밟았을 때는 챔피언만 조절기 활용해 주시고, 이게 사실 제가 돈이 애매해서 지금 망토를 사긴 했는데 망토가 별로 안 좋거든요? 아깝다.
이제 가면 될까요?
아, 까비. 궁 써. 뭐 궁 데미지나 Q 데미지나 당연히 공격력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웬만하면 망토보다는 곡괭이 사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케이틀린의 정석이에요. 어, 어쨌든 저희가 이득을 많이 보고 있어요. 물론 아까 밀다가 죽기도 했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. 뭐 상대 올 거 너무 생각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면 상합니다. 결국 저희가 아까 한번 죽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 타워골드 팔백 원 다 먹고 씨에스 차이도 삼십 개 내고 이런 식으로 한 거죠. 좀 애매하네. 이거는 고소연사포를 갈게요. 왜냐하면 제가 집 갔는데 칠백 원도 없어. 칠백 원 있었으면 이제 그 파편 사갖고 폭풍갈퀴를 가든가 하는데 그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 개 사서 고소연사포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bottom을 밀어놨으니까 미드나 top을 압박을 해줘야죠. 근데 지금 용이 이십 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top에 올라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미드에 왔지만 상대가 제드죠. 제드가 어 이건 죽겠는데? 아, 이러면 뭐 차 못 잡는다고? 까비요. 저 힐 있었어요? 있었다고? 알았어, 미안해. 어, 아까 하려던 말이 뭐냐면 제드가 라인 클리어는 안 좋아요. 그래서 채굴을 조금 더 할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암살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블리츠를 살짝 기다려야 된다 그거였는데 헤카림까지 온 거는 조금 어쩔 수가 없네요. 일단 또 채굴 최대한 해줄게. 아씨, 짜증나네 진짜. 자꾸 점멸까지 쓰게 되네. 나이스. 이게 근데 케이틀린이 이 스킬로 상대 스킬 피하기가 조금 어려워요. 약간 미리 써야 되거든요. 케이틀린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보고 쓰면 이미 맞아요 사실. 그때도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쨌든 지금 케틀 픽의 의미를 딱 보여주는 판이죠. bottom 다섯 칸 다 먹고 미드까지 먹고 고손사포 나오니까 그냥 고손사포 사고 그 다음에 폭풍갈퀴 갈게요. 뚜벅이 원딜은 갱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? 싸울 수 있으면 싸우고 뺄 수 있으면 빼야죠. 상황마다 다른 거죠. 그거는 답이 없죠. 일단 제가 잘 큰 건 맞지만 아, 나이스. 제가 잘 큰 건 맞지만 그래도 헤카림 제드를 막 두드려 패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약간 아군 쪽에 같이 있어야 돼요. 케이틀린 일 대일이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에요. 얘가 사거리 이용해서 당연히 먼저 때리고 하면 괜찮은데 저렇게 제드 헤카림이 한 번에 확 진입하면 좀 힘들죠. 아, 이거 빨리 해야 합니다. 케이틀린과 망원형 개조는 굉장히 잘 어울리죠, 이런 것 때문에. 이게 궁극기 사거리가 꽤 길단 말이에요. 근데 어쨌든 시야가 있어야 쓸 수 있는데 저렇게 사라져버리면 빠르게 장신구 쓰고 궁극기 써줘야 합니다. 조금 무섭네요. 제가 이 친구를 믿어도 될지 안 될지 살짝 고민 중이에요.
포탑을
항상 싸울 때도 덫 계속 깔아주고 이렇게 평타를 치면서 모른 척 이렇게 까는 거예요. 슉 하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닌탑이 괜찮은 판은 맞아요. 왜냐하면 상대가 헤카림 제드도 있고 코그모랑 케일도 에이피딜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평타 기반이잖아요. 그래서 닌탑이 좋은 건 맞는데 이걸 왜 안 가냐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라인전 단계에서 광전사의 군화를 좀 많이 사거든요. 그냥 비에프랑 그 다음에 바로 신발을 올리는 경우가 더 많아요. 돈 되는 대로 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광전사의 군화를 사는 경우가 많고, 근데 그 라인전 단계에서 닌자 신발을 사기에는 조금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케이틀린이 어쨌든 저는 인피 고연포 폭갈 아니면 인피 폭갈 고연포 이런 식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공격속도가 그렇게 안 빨라요. 근데 여기서 신발까지 닌자 신발 올려버리면 너무 느린 부분이 있어서 거의 광전사의 군화 삽니다. 그리고 맞아, 어, 신발 스펙이 효율이 좋아요. 이게 이게 이동속도도 이동속도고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 올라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건 조금 헤카림 조금 빡세긴 하다. 수은 마렵냐고? 아니, 별로 안 마려워요. 이 대 삼으로 얘네가 어거지로 들어와서 이렇게 되는 거지 삼개치 있어서 안 가도 됩니다. 일단 무조건 딜템 세 개 올리는 게 더 중요해요. 수은으로 이제 풀 게 헤카림 공포밖에 없어요. 근데 그거 하나 때문에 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뭐 헤카림 아 짱나네 수은 가야지, 이거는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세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그 쿠반 간다는 조건하에 저는 그래도 안 갑니다. 이 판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사 코 오 코를 간다면 일단 피바라기 하나 올리고 상대 약간 치유 감소도 있으면 좋기 때문에 치감 올릴 수도 있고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평평평 때린 다음에 이큐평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캐리했습니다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